가해자들의 그림자, 조직 스토킹을 멈추지 못하는 이유와 자유의지의 상실. 프롤로그 위대한 멜로디의 시작. 옛날 어느 조그마한 마을에 일어나는 기이한 사건들이 있었다. 이 마을의 중심에는 애탕이라는 중년 남성이 있었다. 그의 일상은 평범했지만 사랑에 빠진 듯한 교활한 그림자들이 그를 둘러싸고 있었다. 이 그림자들은 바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이었다. 한 장 특별한 관계의 그들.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라고 외치는 가해자들이 마을 곳곳에서 울려 퍼졌다. 이들은 마치 연인이 그리워하는 듯 피해자인 애탕에게 집착했다. 애탕이 카페에 들어서면 마치 예고라도 한 듯 수십 명이 나타나며 어이 애탕, 오늘 점심은 제대로 안 먹었나? 하고 큰 소리로 속삭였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쟤들 진짜 정신 나갔네 라며 비웃었다. 두 장 사랑을 잃은 자의 집착. 사람이 내게 관심을 주지 않아도 계속 따라다닐 거야. 라고 고백하는 가해자들은 마치 애탕이 자신의 연인이냥 행동했다. 그들의 모습은 유치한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성공적인 관계를 꿈꾸며 철저히 집착했다. 애탕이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자 가해자들은 이건 진짜 사랑의 힘이야 라며 스스로를 위로했다. 세 장 무의미한 반복. 그들의 괴롭힘은 지루할 정도로 일관되었다. 애탕이 도서관에 들어가면 자 이제부터 조용히 하자고 라며 잔소리하는 가해자들이 그곳에 나타났다. 한쪽에서 다른 가해자가 말 좀 해봐. 다들 너를 계속 주시하고 있어. 라며 외치자 주변인들은 웃음을 터뜨리며 이제는 개그쇼네 라고 말했다. 내장 그들의 이해할 수 없는 존재 이유. 조직 스토킹을 자행하는 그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움직였다. 애탕이 없으면 우린 존재하지 않아 라는 고백을 하기도 했는데 옆에 있던 피식피식 웃는 사람들은 이거 희극인가? 며 조롱했다. 그들은 마치 애탕이 자신들의 삶을 책임져야 한다고 믿는 듯했다. 다섯 장 자유 의지 상실의 아이러니. 가해자들은 눈앞에 있는 피해자에게 의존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이상한 사랑에 빠졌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